야, 들어왔다. 내 친구 온다.
응? 이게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?
어이, 개 못하는데. 개 못하는데? 쉽게 끝난 게 아니라 얘네들
야, 나 지금 킬대 뭔지 알아? 19.9. 레알.
한 대도 못
예, 사람, 저 언덕에.
아이, 그냥 빼. 예.
아이고, 나 겁내 멀리 있어, 쟤.
우리가 더 불리하다고. 아유, 빼라니까 진짜.
아, 나 니 말 안 들어. 그냥 살려줘.
한 번 살려주세요.
한번 님이라 해.
아, 같이 가, 그냥.
이미 왔어.
같이 가, 그냥. 야, 뒤진다며. 아, 이게, 아, 이걸, 아. 야, 쓰레기야. 이게, 헤드 맞췄네. 헤드 맞고, 야, 헤드 맞았는데, 이게 안 뒤.
뒤졌음.
어, 알아. 뒤진 건 아는데. 풀댐이라고. 야, 이드 쪽에, 이드 쪽 베릴, 이드 쪽에 베릴 사운드라고.
응. 내 이따리 찍으면 니한테 오토바이 한 대 보내줘.
나이스.
아, 저 보면 무조건. 야, 에미사 있다. 조심해라.
응. 야, 사람
야, 뒤질 뻔했는데, 너?
당황하지 않고 쏴 뒤지는 거. 야, 나
어, 살리는 데 가보자.
뭐? 아, 나이스.
위험해.
나이스.
딱 한 명 컷이야. 구해야 돼.
근데 사람이네, 연막 핀 거 보니까. 야, 잠깐 싸우겠다.
뛰어야 돼. 팀을 죽이고, 팀을 죽이려고. 아, 저. 아, 300 안 처먹을. 아, 아니다. 300. 아, 나 지금 한 개 더 있지. 야, 우리 타자.
Marked a vehicle.
이거 버기야?
응. 핑 찍으면은
Marked a vehicle.
그러니까. TV.
UTV 거기라 떠.
빠른데?
그치, 되게 빨라, 이거. 단점 이거,
빠르고, 이거 4명만 탈 수 있잖아.
단점 있어, 이거. 리드 샷 개잘 맞아. 뻥 뚫려 있잖아.
맞아. 정말 빨라. 나이스!
개불쌍해.
하나 더. 아이.
Watch out!
여기다.
Marked a vehicle.
누가 또 몬스터 트럭. 이제 안 돼.
뒤에, 뒤에. 아이. 내 로고야!
저 다운이야, 저기.
Watch out!
다운이.
온다고. 집에 안 뒤져. 안 맞았어.
아랫집 소환술? 피? 미친놈.
한 명 더.
Marked a location.
아니네? 사람이 더 있잖아, 여기.
Watch out!
내가 또 다운시켜. 얘 어디가?
그니까, 한 명 더 있잖아. 혜준님 왜 죽었어?
나가게?
살려줘!
이 신하한테 건드려? 개 컸는 거야?
빨리, 빨리 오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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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나 치료제가 없어. 구상 한 개밖에.
그건
응.
비싸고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음, 음. 그건 진짜 마음 먹고. 아, 대량이어가지고 또 먹다 보면 질려요.
야, 우리 보급 먹.
아, 빨리 가세요. 어휴, 안 되지. 아무리 오바지라. 나한테 못 들어가. 아무리 오바지라도 안 되지.
야, 5탄 좀. 야, 5탄이 없다.
근데 리드 하면 거의 헤드만 맞네? 야, 보고 쪽에 사람 있나 보다. 공구 쪽 어디 애답 있냐?
어!
애답 먹었냐?
아니, 나 에미사인데?
아, 옷단 존나 많아. 맞다. 네. 근데 그쪽까지 왔어요. 응?
뭔데?
근처까지 왔어.
오케이, 오케이. 컷.
어, 나이스.
이거.
왜 오히려 애들이 뒤에 더 많은 것 같지?
뒤에 막아.
그치?
연막 있냐? 연막 있는 거 알아야 돼.
어, 연막 잠깐만, 아까 전에 두 개 버렸어.
씨발, 누가 자꾸 쏘는데.
나 아니야.
야, 이거 내면 안 돼, 우리.
야, 뭐야!
나이드, 뭐야, 4점이야? 4점이야?
하고 있는 거, 아, 야, 왜 뭐냐고!
아, 이거 몰라. 아,
와! 아, 뒤져!
아, 아, 아,
뭐야. 살려! 뭐해!
아니, 일단 자기장으로 데리고
와, 뒤집어. 와, 아, 내 뒷목.
와. 와, 야, 우리 개 잘하네.
야, 에미가 패중으로 그냥 가는 맞췄어, 애들.
야, 10킬이야.
너?
10킬이야.
나만 2kill이군.
애들 개 못하는데?
돈 챙겨야 되지? 어, 그럼 돈 안 챙기고 갈게. 응. 나 에미가
애들 2명.
Watch out!
여기 2명. 가까워. 조심조심 가까워.
Watch out! Watch out!
여기하고 여기. 뒤지고. 아이고, 친구야, 너도 와야 돼. 나와.
어디야?
바위.
Watch out!
너 부상
경박사다, 얘.
경박사야. 아, 그냥 내 킬이 돼.
아, 경박사지? 언덕에 왜 있는 거?
아픈데? 자기장 존나 아픈 알아?
야, 어, 야, 있다. 야, 여기 있다.
Watch out!
위에 능.
뭐해, 차 왜. 그래.
아야, 이거 우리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. 뭐야?
아니. 아! 아니, 안 와.
터지네.
새끼야.
왜 그래?
공부 에바잖아.
네, 잠깐만. 저기 바로. 뚝배기 한 마리? 한 마리 길리스트 뚝배기요? 제발 라스트, 라스트. 저 지금 자기장 불리해요. 여기.
Watch out!
빨고 안 좋은 거예요. 한 번님 다 듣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이스! 와.
We're the best.
그냥 하실래요? 하실래요? 히스토리, 와. 이게 나야. 이마, 님들 앞 보셨죠? 이게 나예요.
Victory belongs to us.
이게 나예요.